여러분들, 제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여러분은 구독을 안 눌러주셨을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은 좋아요를 안 눌렀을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을 귀엽지 않을 거예요. 아니, 귀여울 거예요. 그러니 당신들은 안 좋은 것들입니다. 구독을 안 눌렀을 거예요. 아니, 안 좋은 분들은, 아니, 안 좋은 건 아니고, 구독을 누른 사람은 좋은 분들이긴 하지만, 안 눌러준 분들은 지금 당장 누르셔야 합니다. 왠지 알아요? 구독을 안 누르면 아무 일도 안 생기니까요. 구독을 안 눌러도 무슨 일이 생긴다는 건 바보입니다.